근데 제가 섬뜩한 이야기 하나 해드릴까요?
어떤 건가요?
아마 우리 조선일보 땅집고에 그 인터뷰 하시는 여러 부동산 전문가들하고 이렇게 제 부동산 시장을 진단하는 방법이 굉장히 다를 수 있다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예예.
그렇습니다.
다양한 각도로 진단하시는 분은 많지 않으시니까.
네. 아, 그래요?
네.
근데 제가 다양한 각도로 본다라기보다는 굉장히 거시경제의 변수로서 보는 거예요.
네네. 음.
접근이 달라요.
예예.
부동산 시장 안에 들어가서 부동산 시장을 보기보다는 거시경제라는 관점에서 예를 들면 물가라는 변수, 금리라는 변수, 환율이라는 변수, 코스피라는 변수, 부동산 시장이라는 변수를 이게 마치 톱니바퀴처럼 연결되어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음. 음. 음.
다만 이 굴러가는 속도가 다르고 굴러가는 정도가 다르지 하나의 톱니바퀴만 빠져서 안 굴러가긴 어려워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사람이에요.
음.
그래서 지금 섬뜩하는 말씀 한번 드릴게요. 22년 10월, 11월 그 정도가 어떤 구간이었냐면 미국의 긴축 속도가 가장 빨랐던 지점입니다. 22년 그 11월 정도가 자이언트 스텝을 연거푸 4번 했던 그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금리 인상에 대한 공포감이 가장 많았던 지점이에요.
음.
1번. 2번. 재밌게도 시중금리라고 봤을 때는 22년 11월이 정점이었습니다. 기준금리는 지금이 높아요. 3.5%니까. 그때는 3%가 안 됐었습니다. 기준금리를 인상하는 구간이었죠.
음.
근데 시중금리는 먼저 움직입니다. 그래서 22년 11월이 시중금리가 정점이에요. 두 번.
네.
세 번째, 그때가 코스피의 바닥입니다. 주가가 바닥이에요. 주식시장. 네 번째, 22년 11월이 환율의 정점이에요. 원달러 환율이 가장 높았던 지점입니다. 1,300원대. 외환시장. 그리고 아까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의 등락률을 가지고 설명을 계속 드려왔는데
예.
22년 11월이 매매 가격 등락률이 마이너스였겠죠. 22년이니까 마이너스인데 그 등락률의 바닥이에요. 마이너스 0.48%. 다섯 번째, 경매 시장에 아까 말씀드린 매각률의 바닥을 찍는 그 지점이 역시 22년 11월입니다.
네. 음.
제가 이거 계속 말씀드릴까요? 제가 지금 이 거시경제 변수를 가지고 톱니바퀴처럼 연결돼 있다고 설명드리는데 이게 우연입니까?
예예. 우연이라기에는 시기가 많이 겹치기도 하네요.
너무 한두 개가 겹치는 게 아니라 이게 우연이라.
네. 네다섯 개가 이렇게 예.
근데 제가 이 관계를 다 설명해낸다고 한다면 우연은 아닐 수 있겠죠. 논리적으로 여러분께 설명을 해낸다면 이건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런 의미에서 저는 부동산을 하나의 거시경제 변수로서 판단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값이 플러스일지 마이너스일지 아니면 상승률이 예를 들어서 평균 0.5%일지 마이너스 0.5%일지를 전망하는 겁니다.
음. 음.
근데 그 거시경제 변수라는 관점에서도 경매시장, 아파트 경매시장의 매각률이 바닥인 지점이 22년 11월이고 매각 가율이 바닥인 지점이 그 언저리예요. 그리고는 두 값이 추세적으로 우상향합니다. 그러면 경매시장이 매매시장의 선행적인 역할을 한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상승 기조를 당분간 유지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필요가 있겠죠. 근데 재밌게도 저는 부동산 상승론자도 아닙니다.
예예.
하락론자도 아니에요. 저는 전망하는 사람이에요. 실제 기자님께 말씀드리면 22년 전망할 때 집값 떨어진다고 전망했습니다.
음.
23년 상반기까지는 집값이 조정되는 국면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전망을 말씀드리는 것뿐입니다. 저는 전망을 말씀드리는 과정에서 이 경매 시장을 바탕으로 말씀드리는데, 근데 하락론자든 상승론자든 시장을 전망할 때 공통적으로 보는 요소가 이 경매 시장이에요. 왜냐하면 선행지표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 또 본 거고요. 또 접근은 뭐 더 되지만 뭐 정책 분석도 해야 됩니다만 제가 나머지 분석 중에 정말 중요한 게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이 두 가지가 수급 분석이죠. 결국 가격을 전망하는 거잖아요.
수요와 공급을 분석을 해야 되는 부분이죠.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나머지 수급 분석은 수요 부문과 공급 부문을 한번 쪼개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수요는 계속 느는지 공급은 계속 느는지. 그러니까 수요가 아무리 늘어도 공급이 더 늘면 가격은 조정될 여지가 있는 거예요. 근데 공급은 줄어드는데 수요만 느는지, 공급은 줄어드는데 수요도 주는지를 봐야 됩니다. 저는 이 가격을 결정하는 가장 주된 메커니즘은 수급이고, 결국 수급을 결정짓는 나머지 변수들이 영향을 줄 뿐이에요. 이걸 이제 매개 변수라고 하죠. 가운데 있는 것들을. 그런 관점에서 좀 의견을 추가적으로 드려본다면 일단 수요 측면.
수요 측면, 공급이 더 쉽습니다. 공급부터 가겠습니다. 공급 측면을 보면 책에 주택 건설 인허가 건수라는 데이터를 제시해 놨습니다.
예.
근데 그 그래프를 보시면 이 건설사들이 가장 먼저 하는 분양 공급 사업 해야지 할 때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인허가 받는 거죠. 그럼 인허가 받은 날로부터 약 3년 정도 맞습니까? 3년 정도 후에 건설 공급이 이루어집니다.
네.
그러니까 빵 만들어야지 하고서 오늘 빵 만들어서 빵 공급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예를 들어서 지금 이 가을철에 배추 공급이 부족해서 가격이 천정부지로 솟는다라고 판단하니까 중국산 배추라도 적극적으로 공급하려고 해요. 그러면 중국산 배추를 많이 들여와서 적어도 상업용이나 공업용, 그러니까 제조용 배추로 사용하면 가정용 배추는 여유가 생기겠죠. 수급 조절하는 거예요. 그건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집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지금 공급을 당장 늘리겠다라고 판단한다 하더라도 그 공급을 당장 늘릴 수 있는 여건이야. 지금 인허가를 받아도 아무리 빨라도 2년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향후 분양 공급량을 판단할 때 앞서서 볼 수 있는 선행지표가 신규주택 공급량, 인허가 건수라는 거예요. 그럼 인허가 건수가 어떻게 되는지를 흐름을 보시면 20년에서 21년까지 올라갑니다. 근데 21년에 정점을 찍고 22년, 23년, 24년 공급량이 줄어듭니다.
예.
줄어들고 24년에는 급감하는 추세입니다. 왜냐하면 부동산 경기, 건설 경기가 완전히 악화되거든요. 그러면 21년에 정점을 찍고 인허가 건수가 줄어들었다라는 것은 그러면 24년 지금 하반기에도 현 정부가 주택 공급이 좀 부족하다라고 인지하고 얼마나 급했으면 서둘러 이 그린벨트 해제까지 고민을 했나라는 생각을 저는 했거든요. 바로 그거죠. 그런 움직임까지 생각을 해보면 24년 하반기만이 아니라 25년에도 그러니까 인허가 건수가 21년 정점을 찍고 22, 23, 24 줄어들었다는 것은 24년 하반기부터 시작해서 주택 공급량이 줄어들고 줄어들고 줄어든다라는 거야.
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부동산 PF 부실 문제 때문에 인허가를 받은 것이 실제 공급될 확률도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인허가가 있지만 결론적으로 가짜 인허가가 있는 거예요.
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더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허가 물량도 줄었지만 인허가 받은 물량이 공급될 확률도 줄어들고 그리고 그게 공사 기간도 지연돼요.
왜냐하면 건설사들이 자금 조달에 한계가 생겼기 때문에, 또 부동산 PF 부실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의외로 이 금융사들이 자금 공급을 못해요. 사업자 등록증 내보세요. 제시해보세요. 매출액 보여주세요. 대출하려면 그거 내야 됩니다. 사업자 등록증에 건설 사업이 있어요. 그러면 제외 대상입니다. 대출 안 해줍니다. 대출 안 해주니까 인허가 받고 뭐 했다가도 무너지거나 사업이 중단되거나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음.
그러니까 인허가 받았지만 공급으로 이어지지 않거나 공급이 지연되는 효과까지 생각해 보면 인허가 건수는 수학적인 그냥 산수적인 데이터지만 그 산수적인 데이터로만 봐도 분양 공급량이 줄어들겠구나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겠지만, 근데 그 인허가 건수조차도 사실상 진짜 공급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공급 감소 효과가 나타난다라고 좀 봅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2026년 이후로 공급이 더 줄어들 거다. 이게 공급 부족이 뭐 현실화될 거다라는 그런 전망들이 부동산 시장에도 영향을 분명히 미치겠죠. 좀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나요?
영향을 미치죠. 그게 또 수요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니까 공급이 또 수요에도 영향을 미쳐요. 그 수요적인 측면을 볼 때 한 가지, 방금 부동산 PF 부실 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그러면 저는 그런 말씀 많이 드렸었어요. 저 채널에서는. 부동산 PF 부실이, 이 현상이, 저는 부동산 PF 부실이 우리 한국 경제의 가장 약한 고리 중에 하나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리고 이게 가장 약한 고리에 해당돼요. 근데 부동산 PF 부실이 집값의 상승 요인일까 하락 요인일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상승 요인으로 보통 많이 보죠.
혹시 왜 그렇게 혹시 조선일보라 그렇게 보시나요?
그런 기사들을 많이 나왔으니까 예.
잘 몰라서요. 좀 조선일보는 그렇게 보시나요?
뭐 공급이 부족해지다 보니까 또 수요는 많아질 수도 있고 그러면서 또 수요와 공급의 그 관계에서 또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다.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기자님께서 그렇게 보셨는데, 전 부동산 PF 부실은 상방 압력도 있고 하방 압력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방금 주신 질문 때문에 그런 거예요. 부동산 PF 부실 문제가 있어요. 그 부동산 경기가 얼어 있죠.
네.
건설사가 부도날 것 같다 하는 그런 공포감이 있죠. 그럼 소비자의 신뢰지수가 어떻게 될까요? 떨어지죠. 소비자의 신뢰지수가 떨어지니까 이런 분위기에 뭐 경제위기 올 것 같아 하는 불안감 때문에 매수 심리가 반영이 돼요. 안 좋게. 그죠? 그게 주택가격 하락을 또 야기할 수 있어요. 단기간 안에는. 그러니까 단기간 안에는 부동산 PF 부실 문제가 단기간 안에는 부동산 가격 하방 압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조정됐었던 일도 있다. 상당 부분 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부동산 PF 터지면 어떡하지? 경제 위기 오는 거 아니야? 4월 위기설이 돌아요. 예를 들면 9월 위기설이 돌아요. 그때마다 아, 매수하면 안 되겠다. 집값 폭락할 수도 있다. 그럼 폭락하면 그때 사야 되겠다. 이런 판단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단기적인 영향을 줘요. 그러나 그건 하방 압력인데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상방 압력으로 작용한다라는 말씀을 좀 많이 드렸었어요. 제 채널에서는.
네.
왜 그랬느냐. 기본적으로 부동산 PF 부실이 있으면 있을수록 정부도 그렇지만 건설사의 구조조정을 앞당깁니다. 그럼 건설사 수가 줄어든다는 얘기는 당연히 공급 물량이 제약된다라는 뜻을 얘기하죠. 그리고 금융부실이 나면 돼요, 안 돼요? 금융부실 상황인데 금융위기로 전개되면 돼요, 안 돼요? 현 정부의 의사결정자들 입장에서.
안 되죠.
안 되죠.
네.
물론 그걸 원하는 분도 계세요. 폭락했으면 좋겠다 하면서. 그럼 그건 어쩌면 정치적인 입장인 거죠. 반대의 정치적 입장. 근데 그걸로서 시장을 보는 게 아니라 정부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게 금융위기 터지도록 놔둘 것인가? 4월 총선을 앞둘 때까지만 부동산 PF가 안 터지도록 막다가 4월 그 총선이 있은 후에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터지게 둔다는 말인가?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라고 저는 질문. 그러니까 또 미국도 그래요. 미국도 11월 대선을 앞두고 지금 미국 경제가 터지면 안 되니까 금융위기, 경제위기를 막고 있는 것이다. 그러면 11월 대선 끝나면 경제위기, 금융위기 오라고 놔둘까요?
그럴 정부는 없죠.
그럴 정부는 없다. 이거는 여야를 놓고 얘기하는 게 진보 보수를 논하는 게 어떤 정부도 그럴 정부는 없다는 거예요.
예.
그죠?
네.
그럼 경제적으로 탄핵된 겁니다. 쉽게 말하면. 경제위기 상황이면. 그걸 놔둘 정부가 어디 있습니까? 물론 총선이나 뭐 그런 정치적 이벤트를 두고 좀 경기 부양 효과를 좀 만들기 위한 노력은 하겠지만 터질 것을 잠깐만 대일밴드로 막아놓고서 총선이나 뭐 대선 끝나면 이렇게 다시 뭐 이렇게 그런 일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보냐면 부동산 PF 부실은 정부는 구조조정을 어느 정도 유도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실제 건설사가 상반기 때 하루에 하나꼴의 건설사가 도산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금융사들도 이런 금융부실을 떠안으려 할까요?
역시 금융사들도 금융부실 떠안지 않도록 위기관리에 하는 거고, 그래서 그 금융부실로 우리가 떠안지 않도록, 건설사의 부실이 금융부실로 가지 않도록 경로를 차단하죠. 대출을 더 안 해주는 방식으로, 상환하라는, 이제 상환만 받는 방식으로 위기관리하는 거죠. 그러니까 금융위기 오는 성격이 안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실제 부동산 PF 부실 해가지고 몇조 원 이런 기사 많이 보셨을 거고, 저도 그런 거 분석해드린 적이 있지만 그 전체가 몇백조 원에 달하는 부동산 PF 대출 잔액이 그게 다 터지는 게 아니에요. 그중에 일부가 연체되고 있는 것이고 그 일부가 부실채권 비율인 거예요. 그 부실채권 비율을 떠안고 있는, 그 부실채권을 떠안고 있는 금융사는 전체 금융 시스템에서 기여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3%가 안 돼요. 그럼 이게 정말 금융위기로 갈까? 그럼 금융위기로 안 간다라는 전제하에서는 결국은 금융이 돌지 않으니까, 유동성이 공급되지 않으니까 건설사들이 또 건설사들도 탄탄한 기업들도 우리 쉬어가자, 조심하자 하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건설 공급이 또 안 돼요. 그러니까 공급 부족 현상으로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중장기적으로는 가격 상승 압력이죠. 부동산 PF는 중장기적으로는 가격 상승 압력인 거예요. 굉장히 재밌게도요. 제가 지금 여러 가지를 봤는데 아직 수요 측면은 분석 안 해드렸어요.
네네.
근데 지금 여러 가지 것들을 보고 있지만 공급 측면만 가지고도 부동산 시장이 사이클을 그리는구나라는 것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재밌게도 20년, 21년처럼 부동산 경기가 활황일 때 그때 건설사들이 오히려 야 건물 짓자 하고 인허가 받아요. 인허가 물량이 치솟아요. 그러다가 부동산 경기가 22년, 23년 냉각될 때 아 그러면 건설하면 안 되겠, 분양해도 안 되겠다면서 인허가 건수가 줄어요. 그러니까 활황일 때 인허가 건수가 늘어나니까 그게 공급되는 국면에, 대량 공급되는 국면에 가격이 조정되는 거예요. 다른 거 안 보고 공급 측면만 봐도. 그래서 계속 사이클을 그리는 겁니다. 반대로 22년부터 24년 상반기까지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았기 때문에 건설사들이 공급 물량을 아 분양 사업 안 해야겠다 하는 거예요. 오히려 그럴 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이클이 덜 그려집니다.
음.
굳이 따지면. 근데 오히려 그럴 때 해야 되는데 금리는 높지, 경기는 안 좋지, 언제까지 갈지 모르지 하니까 공급 물량을 줄여요. 공급 물량을 줄이다 보니까 이 하락 사이클을 마감하고 상승 사이클 때 공급 부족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엇박자입니다.
이렇게 좀 진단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수요 측면에서 분석을 해주신다면 어떨까요?
네. 수요 측면은 저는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데 구매 의사와 구매 여력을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구매 의사와 구매 여력. 그러니까 두 가지 곱하기 관계예요. 기자님께 한번 여쭤볼게요. 구매할 능력이 충분해요. 근데 구매할 마음이 없어요. 구매하시겠습니까?
그러면 구매를 안 할 것
안 하겠죠. 반대로 구매할 의사는 있어요. 구매하고 싶어요. 근데 구매할 능력이 없어요. 구매하시겠습니까?
뭐 대출을 받아서라도 하고 싶은데 할 수 없는 상황이 아닐까요?
네. 아닌 거죠.
네.
그러니까 대출을 받아도 안 되니까 구매 여력이 낮은 거죠.
네.
그 두 가지를, 그 관계를 규명할 때 곱하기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음.
둘 중에 하나가 0이면 그냥 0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두 가지가 같이 상승하는지를 봐야 돼요.
음.
예. 두 가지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다 그러면 마이너스입니다. 의사가 없으면 무조건 마이너스. 5천억 자산가들이 구매 여력이 없어서 못 사는 거예요. 여력은 있지만 구매할 마음이 없는 거예요.
의사가
그럼 마이너스인 거예요. 0이면 0인 거고 반대는 반대는 거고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려보면 구매 의사는 이겁니다. 제가 기자님도 이 부동산 시장을 보시고 많은 전문가들의 말도 들으시고 하시면서 전문성을 갖고 계시겠지만 잠깐 비전문가라고 가정하고 혹시 그냥 일반 대중이라고 생각하고 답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 질문에 대해서. 24년 10월의 집값과 25년의 10월의 집값 어떤 게 더 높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25년이 더 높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높을 거라고. 그러니까 1년 후 집값이 더 높아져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죠.
네.
근데 이 생각은 기자님 혼자만의 생각일까요? 전반적으로 더 많은 대다수 혹은 과반 이상의 생각일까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겠죠.
예, 과반 이상이에요.
네.
과반 이상이 그렇다라는 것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느냐? 저는 주택가격 전망 CSI라는 지표를 가지고 해석하는 거죠. 이 지표가 100이라는 기준선을 상회하면 지금의 집값보다 1년 후의 집값이 더 높아져 있다라고 판단하는 거거든요. 제가 아니라 전문가가 아니라 대중들이, 5천만 국민이. 근데 그 값이 지금 100은 100이 아니라 110이 아니라 120을 초과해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상태예요. 더군다나. 그 얘기는 뭐예요? 구매 의사가 있다는 거예요. 집값이 올라가는 그림이구나. 내가 여기서 예외되면 안 될 텐데 하는 생각. 구매 의사가 발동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한 가지가 구매 여력이죠. 구매 여력을 가지고 드릴 말씀이 정말 많은데 뭐 다 존중합니다만 가끔 경기가 안 좋은데 어떻게 집을 사요? 누가 집을 사요? 소득이 안 느는데 누가 집을 사요? 근데요, 지금 경기가 좋아서 그 소득을 모아서 집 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서울 PIR이 10배가 넘죠. 그러면 평균 소득 근로자의 소득을 한 푼도 쓰지 않고 10년을 모아야 집을 살 수 있다는 뜻이에요. 한 푼도 쓰지 않는다는 전제하에서. 그러면 그냥 10년이 아니라 20년 걸린다고 보는 게 맞겠죠. 저축을 얼마나 하실지는 모르지만 그러면 20년 동안 그 집값이 그 자리에 있지 않는다면 역시 또 어렵다는 거예요. 이만큼 집값이 비싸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경기가 좋아서 지금 소득이 늘어서 집 사는 게 아니에요. 이미 축적된 소득으로 집 사는 겁니다. 수십 년 동안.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아버지가 20년 동안 일하셔서 집을 내 집 마련을 처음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집값은 그냥 함부로 전망해서도 안 돼요. 그리고 제 말만 그대로 그냥 따라서도 안 돼요. 그냥 그러고 있거나 믿어서도 안 돼요. 여러분이 판단하셔야 돼요. 미처 못 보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오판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 계속 드리는 거예요. 그냥 거의 20년, 30년 평생 그 젊음을 다 바쳐서 모은 소득을 가지고 마련하는 게 내 집 마련인 거잖아요. 그리고 그 내 집은 그냥 집값이 아니라 전 재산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의사결정이 굉장히 신중해야 돼요.
음.
그리고 그냥 누구 말만 듣고 판단해서는 안 돼요. 당신 말 듣고 안 샀어요. 당신 말 듣고 샀어요. 그러니까 당신이 책임져. 그런 태도가 잘못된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판단하셔야 된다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스스로 판단하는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그런 관점에서 축적된 재산 혹은 소득을 축적한 것이 재산이니까 축적된 재산으로 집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의 이동으로 집값이 오르는 것이지 소득이 지금 늘어서 지금 경기가 좋아서 집값이 오르는 게 아니에요. 1년 소득이 늘어난다고 그러면 400만 원 월급 받다가 500만 원으로 월급이 늘었으니까 집을 산다?
그게 아니라는 거거든요. 여러분이 대출 받는다고 해보세요. 그냥 테크니컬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대출량은 뭐에 의해 정해져요? 지금의 소득 증가세에 반영이 돼요? 기존 1년, 2년, 3년 전부터 과거의 소득에 기초해서 대출 여력이 나와요.
과거의 소득으로.
과거죠.
네.
그러니까 지금 경기가 좋고 지금 소득이 늘어서 집값이 오르는 게 아니에요. 20년, 21년 팬데믹 경제 위기 기간 동안 경기가 좋아서 집값이 오른 게 아니에요. 소득이 늘어서 집값이 오른 게 아니에요. 정말 많은 산업에 걸쳐서 특히 대면 산업에 있어서는 정말 많은 분들이 현직에서 실업되고 무급휴직 받고 무급 장기휴직 상황에서 소득이 줄어들고 있는 국면에서 근데 어떻게 집값이 오릅니까? 돈이, 죄송한 표현입니다만 집살 여력이 있던 사람이 집살 의사가 발현될 때인 겁니다.
음.
그리고 금리인 거죠. 왜냐하면 부족분을 뭘로 메꾸는 거예요? 대출로 메꾸는 건데 금리가 떨어지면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여력이 높아지는 거죠.
대출로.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작용하니까 구매 여력이 생기는 건데 24년 하반기 25년 경제는 시중금리가 이미 정점을 찍고 떨어지는 국면이고 그렇기 때문에 대출 여력이나 구매 여력이 좀 높아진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 여기에 한 가지 구매 여력을 볼 때 또 중요하게 관찰해야 될 것이 내 집 마련 수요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너무 죄송한 표현이 될지 모르지만 시장을 분석하기 위해서 좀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면 월세 임차인이 내 집 마련하는 게 아니라 전세 임차인이 내 집 마련하는 구조거든요. 그럼 뭐가 중요해요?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의 차이가 중요해요. 근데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 차이가 계속 좁혀져 왔죠.
예.
왜냐하면 전세 가격은 23년에도 계속 올랐거든요. 근데 매매 가격은 조정됐다가 지금 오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매매 가격은 계속 상승만 했고 매매 가격은 조정을 거치고 상승세로 바뀌었고 그리고 상승률도 전세 가격은 전국 평균 아파트 매매 가격이 매주 0.07%씩 오르고 있고 매매 가격은 0.04나 0.05%씩 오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상승률도 전세 가격 상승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결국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의 차이가 좁혀지고 있는 국면이에요. 그러면 이런 국면에 가격은 상승 반등하고 그러면 나 이제 전세 계약 끝나면 매수할까라는 판단을 할 수 있겠죠. 상승하는 걸 볼 때 그렇겠죠. 의사가 생기니까.
네.
근데 전국 평균 가격이 상승 반전한 시점이 7월입니다.
그러면 7월 이후에 상승하는 걸 한 달 정도 봤다고 해볼게요. 그럼 8월 정도에 전세 계약 기간이 종료되는 분들이 내 집 마련으로 전환했을까요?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전세 계약을 연장하느냐 마냐는 이미 먼저 판단했어요. 그러면 지금 9월이고 10월입니다. 9월, 10월에는 그래도 가격 반등이 3개월 정도 일어나는 걸 확인했고, 그걸 확인하기 전 단계에 이렇게 되고 있으니 나 그러면 전세 계약을 연장할까? 다른 전셋집을 선택할까? 아니면 이참에 내 집 마련할까? 라는 판단을 하는 시점이 10월입니다. 이 기간을 놓고 보면 전세 계약 기간까지 계산을 해본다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내 집 마련 수요도 같이 맞물릴 것으로 보고 있고, 그런 면에서 그 수요가 증가하는 구조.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요약해 보면 지금은 한 5가지를 가지고 접근을 해봤는데, 사실은 그 5가지 접근이 다 플러스예요.
네, 네.
마이너스가 없어요. 근데 그 플러스가 강한 플러스는 아닙니다. 각각이. 그러니까 모두가 플러스지만 각각이 뭐 트리플 플러스씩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2020년은 트리플 플러스씩 있었던 거죠. 근데 지금은 하나의 플러스씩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상승세를 유지할 가능성은 높은데 그 상승세가 강하기는 어렵지 않을까라고, 강하진 않아도 상승이냐 하락이냐라는 것을 물어보시면 상승이라고 답변드리고 싶습니다.
네.